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과 오늘 같이 볼 종목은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이죠. 한화시스템이라는 종목인데, 오늘 그쵸, 양, 나왔던 양봉을 그대로 음봉으로 만들어 버렸는데요. 요거 여러분들과 함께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저는 이게 좀 중요하다고 봐요. 주식을 하면서 어, 추세, 추세를 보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추세를 볼 줄 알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알아야 합니다. 왜? 수익을 가져가야 돼. 수익을 크게 가져가려면, 그죠? 가려면 추세를 볼 줄 알아야 되는데, 우리가 추세를 보려면, 추세를 보려면 눌림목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눌림목이란 뭘까요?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 위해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산 정상이 여기라고 쳐요. 산 정상이 여기 있어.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한 번에 이 정상을 향해 쉬지 않고 올라갈 수가 있나요? 없죠. 예. 간혹가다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다 쉬어요. 휴식을 취해야 돼. 또 올라가다 휴식을 취해. 올라가다 휴식. 이렇게 취하면서 정상을 올라가잖아. 주식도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정말 강력한 테마가 아닌 이상 이렇게 조정을 거쳐서 주가는 올라가요. 이 조정되는 쉬어가는 구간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고요? 예, 눌림목 구간이라고 해요. 자, 우리가 이 눌림목 구간이면 첫 번째, 매도의 고민이 생기고, 그쵸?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 맞지 않나요? 그러니까 내가 올라갔다 내려가니까 매도를 하고 싶기도 하고, 또 어, 무조건 내가 팔면 올라갈 것 같으니 홀딩을 해. 그런데 희한하게도 나만 매도하면 어떻게 돼? 주가는 올라가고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이렇게 내려가는 현상이 많이 발생을 하죠. 왜 그러냐면 이게 기준이 없어서 그래요. 오늘 기준을 잡아드립니다. 자, 기준을 잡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야 돼. 장대 양봉이 나오면 항상 절반을 그시고 고점을 그시고 고점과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라고 보통 이 구간에서 여러분 우리는 급반등이 굉장히 잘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추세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봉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하나의 봉으로 만드시는 거예요. 삼 번을 잘 지지하나 보세요. 계속해서 잘 지지를 하죠. 삼 번을 이탈하는 지점이 어디야? 여기죠. 그럼 우리는 내가 여기서 매수를 했으면 여기까지는 한번 지켜보면 되죠. 그래서 이거를 좀 기억을 하죠. 결국은 뭐냐면 주가, 우리가 추세를 보려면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이때 주가의 위치가 일 번, 이 번, 삼 번 안에 있으면 홀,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셔도 되지만 삼 번을 이탈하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하시고 여러분 빨리 다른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으니까요. 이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자, 여기란 말이에요. 예, 그건 아니죠.
자, 기본적으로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다 보시면 돼. 만 육천오백 원. 뭐냐면 만 육천오백 원이라는 가격대가 뭐냐면 주가 자체가 상승을 했다가 조정이 됐다가 다시 상승하려다 이탈한 가격대이기도 하고, 우리 방금 배운 거 뭐야? 여기에 절반이기도 하죠. 만 육천오백 원이. 그쵸? 대략적으로. 그럼 이 가격대를 좀 중요한 저항대로 보자 이거야. 그럼 주봉에다 만 육천오백 원을 그셔요. 자, 만 육천오백 원을 이렇게 긋습니다. 이렇게 긋고요. 우리 또 배운 거 그어야지. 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나의 봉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절반도 그어야죠. 대략적으로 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죠. 자, 우리 이쯤에서 우리가 제가 저는 이평선을 좀 좋아하는데 우리가 주봉에서 육십 일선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육십 일선. 자, 우리가 한 달이 영업일수로 대략 며칠이죠? 이십 일. 그렇죠? 삼 개월이면 육십 일 정도 돼요. 그러면 분기 실적을 언제 발표해? 삼 개월마다 발표해. 그러면 답은 나왔죠. 주봉 육십 일선은 분기 실적 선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할 수가 있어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량주 같은 경우는 이거야. 우리가 이 육십 일선을 돌파했을 때, 예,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실적이 좋아지겠구나 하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 미리 참조하시면 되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어, 참조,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일봉으로 갈 텐데 제가, 어, 여러분들께서 좀 저랑 소통을 하고 싶거나 그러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좀 소통 채널을 만들었는데요. 예, 제 유튜브에 보시면 제가 종목마다 다 댓글을 달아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 댓글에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어, 저랑 소통할 수 있는 방 입장을 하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어, 저랑 소통하시거나 뭐 상담할 내용 있으면 남겨주시면 돼요. 자, 이제 일봉으로 가야죠. 그럼 주봉에서 그은 선을 그어요. 만 육천오백 원, 만 오천오백 원은 일봉이고요. 만 육천오백 원. 이건 만 오천오백 원 일봉이 긋습니다. 이렇게 만 오천오백 원을 긋죠. 이렇게 그어놓고, 어, 제가 보기엔 만 오천오백 원이 마지막 지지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부분 자체를 지지선으로 보고요. 자, 우리가 일봉에서도 우리가 하나 좀 공부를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일봉에서 여러분들이 이십 일 이평선에 대해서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일봉에서 이십 일 이평의 의미. 단순 이평이 아니에요. 뭐냐면 저는 추세를 보여주는 선이다. 어떤 분들은 생명선이라고 얘기를 해요. 보다 그만큼 중요한 선인 거지. 예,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상방일 때는 빨간 점선으로 표시를 해봤고 하방일 때는 파란 점선으로 표시했어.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이평선 얘기를 하면 대부분의 분들이 그래서 저한테 톡을 남겨주시는데 뭐라, 뭐라 그러시냐면, 후행성 지표를 도대체 왜 보냐? 왜 보냐? 여러분, 이평선이 후행성 지표입니까? 보일, 가끔 보일 때도 있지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평선의 방향성을 좀 믿으셨으면 좋겠어. 방향성. 자, 이평선이 이십일 이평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간다 그러면 믿어봐. 여기서 매매를 하란 말이야. 매매를 하셔도. 자, 얘가 주가는 내려간다 그러는데 이평선은 주가인데 하락을 예고했는데 우리가 여기서 암만 매수를 하면 수익이 나요, 안 나요? 절대 안 나잖아. 그렇죠? 어쩌다 이렇게 갔기 때문에 상승하는 경우는 있지만 대부분 다 하락을 한단 말이야. 결국 뭐다, 우리가 매매해야 될 거는 이러한 구간에서만 좀 매매를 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이렇게 이평선이 상승일 때만 매매해봐. 그럼 제가 보기엔 여러분들 계좌 자체는 어, 몰라보게 달라질 거야. 이것만 하셔도 돼요. 자, 그럼 이제 한화시스템 봐요. 자, 결국은 뭐예요? 여기 부분인데 전 조금 찝찝한 게 뭐냐면 이렇게 다 그런 건 아니, 아니지만 이렇게 양이 나오고 바로 음이 나오면 이게 하락의 시초가 될 수 있는 흐름이 굉장히 많아요. 이런, 이런 흐름이지, 이런. 이런 흐름. 그래서 조금은 어, 조심히 보시고 어, 하락했다고 접근하기보다는 진짜 아 이거 오늘 많이 하락했으니까 추가 매수해서 난 수익을 내야지, 이거보다는 저점 확인이 필요한 거지. 지금은 저점 확인이 필요해요. 오늘 장대 음봉이 나왔기 때문에 내일 또 음봉이 안 나오란 법도 없잖아. 그렇죠? 이렇게 안 나오라는 법도 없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이 지금 만 오천오백 원이 지지가 돼야 돼요. 박스권의 상단이기도 하고 우리 주봉상 눌림목, 마지막 눌림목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를 만약에 지지를 못한다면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봐야겠죠. 우리가 이, 이렇게 보고 차라리 얘가 업그레이드 되기 전에 박스권을 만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늘 수급도 굉장히 많이 빠졌잖아. 그렇죠? 외인과 기관도 양매도 했어. 그래서 저는 좀 조, 어, 어, 중요시하는 지표가 하나 더 있는데 신용잔고율을 좀 전 유심 있게 봐요. 한번 올려볼게요. 자, 신용잔고율이 어때요, 여러분들? 여러분 많이 들어봤잖아. 신용잔고율이 어때? 점점 점점 높아지잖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이 신용잔고를 이렇게 한 번 더 빼고 올라가려는 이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지켜보시고 최종은 우리 만 사천 원 정도 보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상으로 한화 시스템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